유가 오르면 정유주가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다. 끝까지 보면 유가 뉴스에 속지 않는 방법 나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 정보도 빠르게 보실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제유가 오르면 정유사 실적 좋아지겠네? 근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정유사의 진짜 이익은 정제마진에서 나옵니다. 정제마진은 제품 판매가 빼기 원유 가격. 유가가 급등하면 원재료비가 먼저 오르고 제품 가격은 늦게 반영됩니다. 마진이 줄어들어 오히려 손해볼 수 있습니다. 예시 두바이유 80달러, 90달러 급등. 원유 재고는 비싸게 들여왔는데 제품은 아직 옛날 가격에 판매. 결과 단기적으로 영업이익 악화는 주가 하락. 반대로 유가가 안정되거나 완만히 오르면서 정제마진이 확대될 때 그때가 정유주 실적과 주가가 오르는 시기입니다. 고수들의 시나리오 접근. 유가 방향만 보지 말고 정제마진, 지표 싱가포르 복합 정제마진 확인. 유가 급등은 단기 악재 가능성, 완만한 상승 플러스 마진 개선은 호재 가능성. 정유주 매수는 유가 정제마진 환율 3개가 동시에 유리할 때. 결론. 유가 상승은 정유주, 상승 공식은 함정입니다. 정제마진이 진짜 키포인트고 유가 뉴스는 절반만 믿어야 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제상식 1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